오늘의 배달 시작하겠습니다. 부곡리 마을에 팔도 배달맨이 왔습니다. 무엇이든지 집으로 바로바로 배달해 드립니다. 어? 부곡리 여자 노인회? 마을회관인가? 자, 계세요? 아, 안녕하세요! <laughs> 아, 반갑습니다. 여기 들어올 때 보니까 여자 노인회?
네.
이렇게 써 있더라고요.
요 밑에는 남자 노인 회관이고 여기는 여자 노인 회관이고 그래요.
예. 아,
안 그러면 요 40명 넘어요. 갈라져도 지금 20명이라.
여기.
옳거니 밥 차려.
아, 오시는 분들 성함이 싹 써있네.
그렇지.
1번부터 20번까지.
그렇지.
여기서 식사를 다 같이 하시는군요.
그렇게 해놓은 거라. 그렇지. 점심 식사는 꼭 해요.
아니, 그러면은 장 보러 가기가 시간도 많이 걸리고 힘드신데 만약에 반찬거리가 다 떨어졌어.
오늘은 영 해먹기 아무것도 없다 싶으면 식사 당번이 집에 거를 가져와서
집에 그 있어봐야 시래기 가져오고 무수 가져오고 배차 가져오고 그래가지고 이래 해가지고 된장 끼라가지고 그런 먹지 뭐.
그때는
지금은 새 총무가 들어가서 다 해줘요.
그죠?
다 해요.
아, 박수 한번.
잘해요, 잘해요.
창이 지금 막 일색입니다. 예.
얼굴 같이 잘해요, 얼굴 같이.
<laughs>
아니 어른들이 저기 뭐지 카레를 어른들 한번 해드리고 싶어요.
네. 그러면은 뭐 카레 가루 같은 거랑
예, 카레 가루. 카레에 들어가는 건 이제 고기하고 홍당무, 감자, 양파, 저거 멸치 다시다요. 물미역, 콩나물, 또 시금치하고
시금치. 오늘 많은데요.
다 적고 있는 거죠?
두부 한 5모는 해야 돼요.
아, 5모는 돼야 되고.
소주는 한 박스 하면 안 되나?
아, 되죠. 소주 한 박스 있어야지, 있어야지.
네, 있어야 돼.
족살찌개.
족살이요? 족발에 속살?
돼지고기 족살이라고 있어. 한국인 밥상에 저 최불암 선생님이 오셔가지고 족살찌개를 해가지고 밥을 그렇게 많이 잘 잡수고 가셨대.
아, 이장님 댁에 가셔서
예.
예, 예.
거기서 최불암 선생님이 이 족살찌개를 드셨어요.
예, 예. 예, 예.
옳거니, 옳거니.
아, 유명한 찌개였네요.
기적이라, 기적.
족살찌개 기대되는데요. 자, 주문해 주신 거 확인해 보세요.
자, 카레 재료, 카레가루, 카레용 고기, 당근, 감자, 양파, 그리고 대파, 멸치살사, 소고기살사,
골고루 잘 주문해 주셨습니다.
오늘은 종류가 많네요.
물미역, 콩나물, 시금치, 두부 5모, 다시마, 족살, 느타리버섯.
소주 한 박스까지 맞죠? 배달 접수 완료! 아, 이제 우리 아버님들 있는 곳에 어머님들만 챙겨드릴 수가 없지. 남자 노인회. 오.
계세요.
예.
아이고, 안녕하세요.
예. 아이고, 어서 오세요.
미안만
반갑습니다. 예. 저 앉아도 될까요?
네.
예.
그거 많이 나오는 거지.
반갑습니다.
<laughs> 갑자기 무릎을.
예. <laughs> 혹시 배달맨 아세요?
그거 많이. 많이 봤죠.
아, 보셨어요? 아니, 저 아버님 TV만 보시네. <laughs> 아니, 즐겨보는 드라마시구나.
<laughs>
아니, 근데 여기 그 여자 노인회관이 있고 남자 노인회관이 따로 있네요.
예.
회원 수도 많고 이 건물 자체가 작다 보니까 분리가 돼 있습니다. 예.
아, 그럼 나눠져 있으니까 더 좋은 게 있나요?
좋은 점보다도 불편한 게 더 많죠.
아,
할매들하고 같이 있으면은 할매들이 예를 들어 밥을 해가 같이 놀아 먹는다든지 하던데 여기 할배들이 부끄러움이 많아가지고 여자들한테 못 가요.
진짜요?
<laughs> 예.
<laughs> 집에 가서 그러면은 저기 그 아내분이 다 이렇게 챙겨주시는 거예요?
차려주시는 분도 있고 혼자 계시는 분도 많고 외롭게 식사하시는 분도 많아요.
네. 아, 혼자
한 15년 됐어.
한 6년 됐어요. 6년.
뭐, 그리고 뭐, 10분의 정도 해가지고, 뭐, 세월이 지낼게 뭐, 괜찮아요.
제가 오늘 배달로서 우리 아버님들의 마음을 좀 채워드려야 될 것 같은데 뭐 필요한 거 없으세요? 필요한 거?
라면, 라면.
라면이요?
어.
삼겹살. 삼겹살!
고기 안 먹으면 닭을 한 마리 해.
어르신이 네 발 달린 고기를 못 잡어요. 통닭이라도 한 마리 사주시면 좋고.
그래.
닭을 어떤 닭으로 사올까요? 뭐.
아무기라도 돼요.
아, 아무거나 맛 좋은 통닭 하나.
통닭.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예, 예.
이걸로 잘 사오겠습니다.
예, 예.
주문 접수 완료!
그리고 여기 우리 마을에 보면은 동굴이 있거든요.
아, 네네.
암동굴, 쑥동굴 해가지고 있어요.
동굴이 있어요.
예. 거기 한번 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날이면 날마다 오는 전설이 아닙니다. 남녀가 유별하는 부곡리의 전설은 숫동굴과 암동굴에서 시작된다는 것이었습니다.
아, 동굴도 따로예요?
이게 사람이 판 것이 아니고 천연동굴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게 누가 만든 게 아니라
예. 여기가 끝인데 여기가 물이 나오는 데거든요.
네네네.
밑에서 땅에서 위로 올라온다고.
이게 산이랑 연결돼서 산에서 내려오는 게 아니라 밑에서 올라온.
네, 밑에서 올라오는 거예요.
와. 물이 너무 깨끗해요. 바닥이 다 보이네요.
다 보이죠?
네.
일급수인데요. 이 마을이 다 식수로 사용했으니까.
네.
그 물이 깨끗할 수밖에 없죠. 요건 숯불이거든요. 남자들이 주로 사용을 많이 했던.
와, 이게 자연적으로 이렇게 만들어졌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이거 자연적이죠.
야, 여기는 진짜
여기서 샤워를 많이 했었어요.
와.
우와!
여기 한번 봐봐요. 여기 저 이게 박쥐예요.
우와, 뭐야, 뭐야?
여기.
박쥐가 있어요.
여기 봐요. 박쥐가 많죠?
아, 이장님을 꼽아놨어요.
잠자는 거예요, 지금 박쥐.
진짜 많다.
아, 무서워. 여기 배트맨이 사는구나, 여기.
네.
우와, 뭐야, 여기 왜 이렇게 넓어?
끝이 안 보이죠?
왜 이렇게 높아요, 여기 뭐야?
이게 저쪽에는 물이 밑에서 올랐잖아요.
네.
여기서 천장에서 떨어져요.
지금 폭포 소리가 들려요.
네, 떨어져요.
서로 닮은 듯 다른 두 동굴처럼 남녀가 어우러져 사는 것이 부곡리의 전설. 행복하세요.
아, 높다. 여긴가? 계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이장님 얘기 듣고 왔는데 저 배달맨이라고 합니다.
예, 예. 예, 예. 내가 아파서 못 나가요.
아, 괜찮습니다.
예.
저 혹시 안에 잠깐 들어가도 될까요?
예, 들어오세요.
좀 몸이 불편하시다고 얘기 들었어요.
아니, 지난 가을에 일하다 다쳐가지고.
아, 진짜요?
예, 기계가 갈리게라 하는 게 이래 하다가 뒤로 도리받쳐서 탁 쳐가지고 뒤로 넘어가 버렸어요.
예.
그래, 척추하고 그 사이에 가리뼈 금이 가가지고 수술을 못한대. 병원 생활하다가 이제 집에 온 지 한 20일 됐어요.
아이고. 그럼 지금 식사는 어떻게 하세요?
식사 저 밥하는 사람은 와서 하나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밥도 해주고.
아, 다행히 그래도 그 식사는 도와주시는 분이 있군요.
예, 예, 예.
아니, 그러면은 지금 배달맨한테 좀 부탁하고 싶은 건 없으신가요?
여러 가지 많지요. 그런데 여러 가지 품목을 얘기해도 될까요?
<laughs> 아, 그럼요. 여러 가지면 제가 또 메모지를 한번 꺼내야 될 것 같습니다.
콩나물.
아, 콩나물.
3,000원치.
아, 콩나물 3,000원어치.
두부 세모.
두부 세모.
새우젓.
새우젓.
반찬을 조기 엮어 놓은 거. 동태 10,000원어치.
동태 10,000원어치.
예.
콩나물 3,000원.
예, 예.
동태 10,000원. 이렇게 딱 정확하게 가격을 다 알고 계시네요. 알겠습니다. 집으로 바로 배달해 드릴게요.
예.
주문 접수 완료!
오늘 배달량이 많은데요.
네, 오늘은 살 게 많아 마음이 급해지는데요. 부곡리에서 전통시장까지는 13km, 버스로는 1시간 거리입니다.
야무지게 장 봐야지, 야무지게.
이젠 뭐 장보기의 달인이죠. 말씀하신 것들 꼼꼼하게 잘 챙겼습니다.
저 혹시 족살이라고 있나요?
아, 예, 족살 드시게 보시면.
아, 족살이 동사태구나.
예.
손질 한번 부탁드리고 카레 고기로 등심 2근, 저 삼겹살도 3근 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와, 이거 뭐야? 야, 이거 뭐야, 이게 뭐야?
아, 이만큼 산 거예요?
오, 반가워요.
아유, 반갑습니다. 아유, 멋쟁이 어머님이네.
오, 방송으로 보는 것보다 너무 잘생겼다.
아, 진짜요? 나 어떻게.
이걸 다 어디로 배달해요?
부곡리.
부곡사람 개 탔다.
반갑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이제는 팔도 배달맨이 활약을 할 시간이죠. 부곡리 마을 어르신들 지금 배달 갑니다.
아, 그치, 보인다. 아따. 아따, 이제. 아, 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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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유, 아유. 아유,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저 일단 제가 들고 온 거, 이거 소주 한 박스. 네. 자, 요게 바로 족살 카레용 시금치 양파! 좋아해 주시는 것도 역대급입니다.
맞아, 맞아, 맞아.
카레가루!
그 가방에 돌기도 많이 들었다, 형님.
요술 가방이에요. 두부 5모. 어떻게 좀 마음에 드세요?
예. 아이고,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 아주 잘하셨어. 아니, 이 저게 산골에, 산중벽지에 이렇게 푸짐하게 사가지고 오셔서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맙다. 소리 하지도 못하겠네. 너무 반가워서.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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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나이가
아, 각자 노래를 부르시는 거예요?
네. 좋아하시는 노래를.
그만큼 신나셨다는 거죠.
노래가 여기저기서 나오는데요.
좋잖아요, 그래.
아, 기분이 좋으셔서 노래 선물도 해주시고.
야, 고마워요.
저도 그럼 지금 불러주신 거 제가 짧게 한번 불러드리겠습니다.
예.
둘, 셋, 넷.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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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의 나이가 있나요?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야.
자, 우리 부곡리의 장금이셨죠. 정춘희 총무님께서 궁금했던 족살찌개를 끓여주셨는데요. 봄이 오는 이맘때 꼭 챙겨 드시는 향토 음식이랍니다.
이게 족살찌개군요.
자, 맛있는 족살찌개를 배달 왔습니다. 아이고, 요거는 뭔가 싶죠? 요거는 우리 어머님들이 아버님 맛있게 드시라고 족살찌개를 끓여주셨습니다.
예.
짜잔!
아이고, 맛있겠다.
지금 김이 모락모락 아직 따뜻해요. 예, 너무 맛있겠다. 두부랑. 그리고 이제 배달 주문해 주신 콩나물, 새우젓, 네.
새우젓.
두부 세모.
조기 10마리.
아이고, <laughs>
아니, 조기에서 그냥 웃음꽃이 피시는데요, 아버님. 아, 조기 좋아하시는구나.
아이고. 반찬은 조기가 제일 좋지.
아, 반찬으로 조기를. 자. <laughs> 아이고, 제가.
아이고. <laughs>
자, 우리 어머님들이 끓여준 족살찌개가 아주 맛있을 거기 때문에. 예.
예.
그 맛이 궁금하시죠? 아우, 정말 칼칼하니 좋더라고요.
아, 맛있다. 잘 끓였네요.
와, 이게 족살찌개구나. 와, 우리 정춘희 어머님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 아버님이랑 맛있는 식사하고 있어요. 얼른 쾌차하셔서 우리 어르신들이랑 함께 좀 식사도 하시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아, 예. 빨리 나라고 해서 얘기해 주시는데 얼른 낫겠죠.
우리 아버님 화이팅!
화이팅!
한편 그 시각 저를 애타게 기다리는 분들이 있었으니
어머님들.
아이고, 왜 이제 와요?
아, <laughs> 아이고, 우와, 이거 뭐예요?
아이고, 배고파 죽겠구만. 아이고, 고기 구우려고 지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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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준비하고
아, 솥뚜껑에
예?
계셨네요.
구우시는구나.
이야, 아니, 빨리 드려야 돼, 빨리 드려야겠다.
야, 고기 좋은.
자, 삼겹살!
야, 박수 한번 쳐줘요. 이거 많이, 야.
아.
맛있게 굽게요, 예?
자, 바로 솥뚜껑에 올려야죠.
야, 그 삼겹살은 얼마 만에 드시는 거예요?
다 이래 먹는 거는 1년도 넘으실 건데.
와, 1년도 넘었어요? 요것도 고기 못 드시는 분.
박수 쳐, 박수 쳐.
예. 이 순살 치킨으로.
아버님들끼리는 오랜만에 함께하는 식사 자리라고 하는데요. 이제 파티를 시작해볼까요?
어우, 맛있게 구워졌겠네요.
아, 건배사 한번 부탁드립니다. 예.
모두 건강을 위하여 건배!
건배!
야, 맛있겠다.
진짜 너무 맛있네요.
고기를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네요.
너무 맛있는데요?
오래 안 먹어봐가지고. <laughs>
야, 솥뚜껑에다가.
맛있는 고기를 사다 주시가지고 우리 어르신네들 몸보신하고 참 좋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맞네.
예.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 배달 완료!